안녕하세요, 겜도리입니다. 오늘은 흑소용돌이 고난도 깨보도록 할게요. 여기가 캐릭터 주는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트레저 레이더를 써줬고요. 한 번도 안 해본 스테이지지만 별을 보니까 다섯 개라고 돼 있더라고요. 다섯 개라고 표시가 돼 있더라고요. 그러고 이제 검은 적만 나온 스테이지여서 냥돌이가 있고 코마리도 검적초댐, 아이포노도 검적초댐이라서 충분히 깨지 않을까 싶어서 트레저를 바로 썼습니다. 펑. 돈수급 좋고 고막 고기방패 좋고, 아휴, 돈 달달하게 주는 거 너무 좋다. 팡팡 컷. 확실히 돈이 너무 달달하네요. 이제 성을 치면은 아마 그게 나올 텐데, 블랙 사이클론이 나, 블랙 사이클론이 나올 거거든요. 아, 요즘 입이 왜 이렇게 꼬이지? 빠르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악의 제왕 야옹마 블랙 사이클론이 나왔는데 별거 아니죠? <laughs> 지금 뭐 상대방은 뭘 할 수가 없는 상황일 거예요. 매즈 캐릭터 하나 뽑아주고, 오우야, 그냥 넉백. 그냥 잘 때려주고 있네요. 정지, 와우, 정지까지. 너무 좋다. 금방 잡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쉬운 친구이기 때문에. 고릴라 잡으면은 그 다음에 바로 강무 뽑아가지고 사이클론 때려주도록 할게요. 강무야 들어가자. 탁탁. 한 번 더 탁탁. 아, 캥거루는 잡아줄 줄 알았는데 강무가 죽나? 강무? 한 대는 쳐줘야 돼 강무가. 오케이, 한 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네, 정말 쉽게 사이클론 잡았고, 야옹마는 뭐 말할 필요도 없죠. 금방 잡습니다. 어, 거의 양악 수준이네요. 너무 편한데. 미래편 이제 삼 장까지 깼으니까 이벤트 스테이지 본격적으로 전부 다 밀어버릴 거거든요. 네, 이렇게 블랙 사이클론 얻었고 고양이 브론즈를 얻었습니다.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 다음에 봐요.